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유튜브에서 문의가 많았던 차량 중에 하나예요. 소형 SUV의 최강자 차량이죠. 어떤 차량? 바로 보시죠. 오늘의 우리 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바로 지프 레니게이드 2.4 가솔린 모델입니다. 등급은 론지튜드 모델이고 2018년식의 43,000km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소유 관리 차량입니다. 유튜브 특가로 저렴하게 판매하고요. 가격은 댓글로 고정해 놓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지프의 레니게이드 모델입니다. 2.4 가솔린 모델이에요. 디젤의 특유의 떨림과 진동 걱정 끝. 인기 많은 검정 색깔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일단 정면 유리 보면 유리 스톤 칩이라든가 유리 갈라짐 깨짐 전혀 없어요. 본넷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스톤 칩도 전혀 없어요. 앞 정면 그릴은 이제 크롬이 아닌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멋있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진 현상 전혀 없고, 습기 차는 적, 갈라짐 뭐 등등 헤드라이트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하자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휀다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조수석 쪽 이 플라스틱 마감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은 휠이 블랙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앞 브레이크 패드는 한 70%, 디스크 턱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왔을 때 사이드미러 방향지시등 굉장히 깨끗하고요. 크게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양쪽 모두 썬팅, 유리 어떠한 부분에서도 하자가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어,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도 없어요. 오늘 이번 차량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휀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스크래치라든가 문콕은 찾아볼 수가 없는 상태고, 조수석 뒤쪽 휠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뒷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브레이크 패드는 앞에 거보다 좀 더 많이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디스크 턱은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뒷모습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네, 대망의 레니게이드의 뒷모습으로 넘어왔는데요. 뒷모습 또한 굉장히 깨끗합니다. 유리 썬팅 벗겨짐 전혀 없고, 양쪽 테일 램프에 습기가 차거나 파손된 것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트렁크 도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순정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내부도 한번 보시죠. 트렁크 내부도 마찬가지로 전차주분이 크게 짐을 실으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트렁크 내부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지프에서 이제 나오는 이제 공구 키트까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소형 SUV잖아요. 트렁크 공간 이 정도도 충분하지만 폴딩을 하면 더 넓은 트렁크 공간이 창출이 가능하죠. 이 정도면 뭐 캠핑 차박도 충분히 빡빡하지만 가능하실 것 같고, 그다음에 뭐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어떠한 짐을 적재해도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운전석 쪽으로 같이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운전석 또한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자랑하고 있고요. 휀다 도어 쪽에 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운전석 휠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리 쪽에도 썬팅 벗겨짐, 깨짐, 갈라짐 등등 그런 부분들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 실내를 탔습니다. 일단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핸들 왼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기능과 라이트 각도 조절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왔을 때 핸들 왼편으로는 블루투스 리모컨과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 화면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넘어왔을 땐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여기가 끝이 아니죠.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넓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즉 핸드폰 내비를 여기 띄울 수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뭐 기어 노브라든가 시트 뭐 이제 이런 부분들, 버튼류들, 대시보드 상태 굉장히 깨끗해요. 자, 이렇게 운전석 쪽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그럼 저랑 같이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제 뒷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뭐 시트 한번 먼저 쫙 한번 보여주세요, 피디님. 너무 깨끗해요. 시트가 주름조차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실내 공간은 레니게이드는 헤드룸은 뭐 기본적으로 여유가 있는 거고, 이건 뭐 두말할 거 없는 거고, legroom도 여유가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차주분께서는 원래 레니게이드가 뒷좌석엔 열선 시트가 안 들어가요. 그런데 열선 시트를 싸제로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1열, 2열 모두 다 열선 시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 오염이라든가 이염 전혀 없고요. 지금 보면 뭐 시트 상태는 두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여러분들에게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저랑 같이 마지막으로 향해 가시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 바로 지프의 2.4 레니게이드 모델입니다. 2018년에 주행거리는 4만 킬로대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1인 소유관리 차량, 인기 많은 검정 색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요. 이 차량 말고 네이버에다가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매물들 보실 수 있어요. 편안하게 보시고 문의 주시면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임종환이었습니다.